자, 에스오에스랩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에스오에스랩 지난해 11월 말 바닥을 찍고 나서 12월부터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진행이 됐던 종목이 있죠. 김사부가 무료로 운영하는 시초가방에서도 지난 12월 달에 세 번 정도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올해 들어서는 급등에 따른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호흡 조절을 거치기도 했었죠. 특히 지난 금요일에는 5일 이동평균선을 소폭 하향 이탈한 채 마감을 했습니다만은 올해 시장 곧바로 회복이 되고 있죠. 그래서 페이크, 속임수에 그치고서 또다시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장중 한때 2만 원대를 돌파하기도 했었죠. 13% 이상 상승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차익 매물이 다수 좀 출회가 되면서 이 시간 현재는 10% 정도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상장 이후에 이제 최고가 수준까지 근접을 하고 있는데요. 동사기는 여전히 상승 추세가 살아있고 최근에 또 숨고르기 과정을 거치면서 급등에 따른 부담들이 해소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높은 편이죠. 따라서 한 단계 도약을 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목표 가격대를 비롯해서 대응 전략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김사부가 명쾌하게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추가적인 급등 랠리가 이어지기를 기대하는 에스오에스랩 주주분들이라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욱 힘이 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이 시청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시초가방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것들을 잘 아시죠? 그런데 여기서 수익들이 계속해서 크게 터지고 있어요. 오늘도 역시 대박 수익 행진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단 지난해 2월 달부터 해드렸죠. 그래서 연말까지 일단 그 누적 수익률이 아시는 분들 계시겠습니다만은 3,300%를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2월 달에 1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그대로 따라서 했더라면은 연말에는 3,300만 원을 만들어내는 아주 대단한 엄청난 성과를 거뒀어요. 이게 매일 급등주들을 해드린 결과 때문인데 2026년에도 시초가방은 계속 무료로 갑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을 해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그런 시초가방이라는 측면에서 잠시 한번 살펴드리고 에스오에스랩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김사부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 매도를 해요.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가 철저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셔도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스크롤도 되죠. 그리고 드래그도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전혀 없다라는 점을 확인을 시켜드렸는데요. 최근 사흘 동안의 성과 한번 보도록 하죠.
1월 8일이었어요. 대한광통신, 로킷헬스케어, G2G바이오 세 종목 해드렸잖아요. 대한광통신이 매수가 대비 10% 정도 상승 중이니까 3,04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고, 로킷헬스케어는 매수가 대비 10% 정도 상승 중이니까 74,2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죠. 또 G2G바이오는 매수가 대비 22% 상승 중이니까 81,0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월 9일이죠. 대한광통신, 그리고 동신건설, 일성건설 등을 해드렸는데, 이 동신건설하고 일성건설은 비슷하게 좀 움직여요. 그래서 일성건설이 매수가 대비 11% 상승 중이니까 2,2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고, 동신건설은 매수가 대비 11% 상승이니까 11,850원부터 매도를 하자. 그리고 대한광통신은 이번에도 역시 매수가 대비 13% 상승 중으로 3,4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월요일 시장 우주항공 테마주인 HVM, 이 최근에 지난해 12월 달부터죠. 우주항공 테마주들의 상승 기류가 아주 탄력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늘어났죠. 그리고 PNH테크, 낙폭이 컸던 종목, OLED 디스플레이 테마주 중에 하나고, 그리고 또 그래핀은 상장일 최고치를 갱신해 나가고 있어요. 지난해도 일단 상당 부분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역시 또다시 고점 갱신을 기대하면서 타점을 잡아드렸죠. HVM 같은 경우는 매수가 대비 14% 이상 상승주로 83,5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PNH테크는 매수가 대비 19% 상승으로 5,450원부터 매도를 하자. 그래핀은 매수가 대비 26% 상승으로 34,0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피 같은 경우에 아주 무섭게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일단 이렇게 지금 김사부가 추천주를 일단 살펴봤습니다만은 시초가방에 소개를 드렸던 종목들 매일 급등주들이 이렇게 탄생을 하고 있잖아요. 뭐 아시는 분들, 이미 눈치 빠는 분들은 좀 파악을 하고 계시겠습니다만은 김사부의 시초가방에서의 최저 수익률의 경우에 일단 10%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많게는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는데요. 일단 10% 이상의 수익을 챙기려면 코스피, 코스닥 모두에서 상승률 30위 안에 들어야 돼요. 그만큼 힘들다는 거죠. 그런데 이 급등주를 김사부는 매일 발굴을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일단 일부의 분들은 김사부의 일단 그 종목 발굴 비법에 대해서 질문들 하고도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사실 여러 가지들이 좀 복합이 됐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들은 풍부한 경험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36년 현재 전문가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뭐 또 각종 증권 경제방에서 활동할 때만 하더라도 최우수 전문가로 꾸준하게 선정이 되기도 했었습니다만은 산전, 수전, 공중전 모두 겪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풍부한 경험들이 일단 내공으로 다져져 있고 또 세력에 대한 것들을 너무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세력들의 동향이라든가 얘네들이 움직이는 매매 패턴들을 꿰뚫고 있기 때문에 종목들에 대한 것들을 보면 세력이 들어가 있는 것인지 아닌지 좀 답이 나와요. 그래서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타점을 잡아서 수익들을 챙겨드렸던 바가 있었죠.
그런데 이 세력들의 이제 패턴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세력주 발굴에서는 달인의 경지에 이르렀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 그리고 또 전문가인데 주도주를 놓치면 말이 안 되잖아요. 세력주와 주도주를 잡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의 중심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번에도 지난해 상승세가 무섭게 진행이 됐고 올해도 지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주변주와 그렇지 못한 중심에 있는 종목, 그런 중심주와 주변에 있는 종목과의 수익률 격차는 어마무시해요. 이런 중심에 있는 종목들을 선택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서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2% 3%짜리가 아니라 10%, 20% 상한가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매매를 해야만 수익들을 크게 또 빠르게 불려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김사부의 지금 추천주들 2026년에도 수익 행진들이 지금 계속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수익에 대한 열정이라든가 의지가 있는 분들은 누구나 환영을 합니다. 무료니까. 그리고 또 지난해 계좌를 제대로 불리지 못한 분들이라면은 올해는 반드시 시초 가방을 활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번호 있죠. 010-8329-9609로 무료니까 그냥 김사부라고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신 분들 일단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2026년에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불어날 수 있는 대단한 경험을 직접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에스오에스랩의 경우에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이 로봇 부품 기업으로 일단 성장을 또 변화를 추진해 나가고 있다. 아시다시피 라이다 전문 업체고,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이제 주목을 받았던 그런 종목이다 하죠. 그래서 일단 라이다 쪽의 선도 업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일단 AI personal mobility 시장의 공략으로 해서 일단 지난번에 지난주죠. 미국 CES 2026 현장에서 physical AI 로봇 전문 기업인 하이코와 전략적인 업무 협약, 즉 양해각서 MOU를 일단 체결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번 협약의 경우는 하이코의 로봇 제품에다가 MLU 등 SL앱의 라이다를 탑재하고 고도화하는 것을 골자라고 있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초개인 영역으로 라이다 적용 범위를 확대해 나가겠다라는 계획을 세워놓기도 했었는데요. 동사는 자율주행이라든가 robotics, smart factory를 중심으로 해서 라이다 생태계를 계속해서 이렇게 확장을 해 나가는 전략들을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동사는 9년 연속 CES에 참가했는데요. 자율주행 영역에서는 와이드 시야각 라이더 MLU를 비롯해서 신제품인 장거리 3D 라이다 SLU를 이걸 대중에게 최초로 공개를 하기로 했었죠. 그리고 엔비디아의 자율주행 플랫폼 드라이브 올인과 연동이 된 자율주행 환경 최적화 센서 시연도 함께 진행을 하기도 했었죠.
일단 동사는 지난 2023년이었는데 국내 공항을 시작으로 해서 라이다 기반의 주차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프로젝트에 성공을 했고, 이듬해 확장 설치해서 지난해 다수의 국가기관 시설의 주차장에 이렇게 도입을 확대했죠. 지난해 휴게소라든가 고속도로 스마트 톨링 시스템 등으로 라이다 공급을 확대했는데요. 이를 통해서 국가 핵심 기관시설 전반적으로 라이다의 도입을 확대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는 국내외 공항과 철도 등 교통 플랫폼과 놀이공원, 리조트 등 다중 집합시설을 중심으로 라이다 솔루션의 공급을 확대 추진할 계획인데, 현재 일본이라든가 싱가포르에서 좀 빠른 사업 진척 속도가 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인프라 영역에서의 일단 라이다 도입 확대는 동사의 매출 구조에도 좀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단순하게 이제 제품만 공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유지 보수에 대한 것들, 또 운영 관리까지도 담당하는 구조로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앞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일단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또 주요 공급사인 현대차의 로보틱스 사업도 가시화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데요. 지난해 현대차가 공개한 양산형 모바일 로봇 플랫폼인 모베드의 차세대 로봇 플랫폼 이 플러드향의 수주를 확정을 했는데요. 올해 현대차향의 로봇 매출은 한 130억에서 180억 정도까지 되지 않겠는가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 로봇 시장의 개화는 라이다 산업의 구조적인 기회가 될 것으로도 보고 있는데요. 휴머노이드 로봇은 연구 개발이라든가 시제품 양산, 시제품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올해부터 2026년부터 상업화 그리고 또 본격적인 양산 단계에 진입을 해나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이 범용 로봇은 작업의 정밀도라든가 연산 효율성 확보를 해서 라이다 탑재가 필수인 만큼 앞으로 로봇 산업과 함께 로봇용 라이다 적용에 점점 더 확대될 것이고, 이런 것들이 동사의 성장 동력으로 작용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도 판단이 되고도 있죠. 실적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여전히 부진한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앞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올해는 현대차향으로 매출이 좀 더 크게 늘어날 것이고, 또 이 로봇향 일단 라이다의 매출들이 점차적으로 확대가 되면서 turnaround 기틀을 만들어 나가는 한 해가 2026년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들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지난번에 그 바닥에서 8,900원대 9,000원대였죠. 그래서 현재 100%가 넘게 단기간에 상승을 했어요. 피로도가 누적이 돼 있지만 현재 시장의 중심이 이런 종목들의 로봇, 반도체, 그리고 또 우주항공, 그리고 일부 바이오, 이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시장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죠. 아직은 끝이 난 게 아니죠. 물론 그동안 급등을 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울 수는 있겠습니다만 여전히 상승에 대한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상장 후 최고치가 동사기는 21,100원이었어요. 상장 당시였었죠. 그리고 일단 제대로 힘을 쓰지 못하고 지난해 계속 좀 부진했었는데 올해 그 지난해 후반 들어서부터 12월 들어서부터 지금 두 번째 양봉들이 크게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양봉이 하나 정도 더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월봉상으로 갖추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현재쯤에서 봤을 때 주요 장선대 돌파가 이루어졌고 월봉상으로 본다면 이제는 16,000에서 17,000원대 사이가 강력한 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16,000, 7,000원대가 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번 저점 수준을 깨면 안 돼요. 다시 5일선을 또다시 깨고 내려가는 것까지는 이슈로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만 또다시 5일선을 깰 때는 일단 좀 주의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지난번에 기록을 했던 17,000원대, 지금 앞에서 주봉으로 큰 흐름상으로 봤을 때 이 저점을 또다시 깨고 내려가면은 지금 이 박스권이 무너지는 것이죠. 그러면 조심을 해야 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일단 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리부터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추가 랠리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2만 원대 안착을 할 경우 25,000원대에서 마지막 피날레가 나오면 순식간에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3만 원까지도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고가를 한번 갱신하는 25,000원까지는 한번 일단은 기다려 볼 수가 있다라고 하겠는데 문제는 전체적인 시장입니다. 전체적인 시장 거침없는 랠리가 이어지고 있죠. 그런데 이런 흐름에 매몰이 돼서는 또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4,600선까지 지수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5,000선까지 간다라고 쳐요. 그러면은 결국에 지금 한 10% 조금 넘게 오르는 거죠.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960선인데 1000에서 1050, 1000스닥, 1050선이죠. 지난번 고점들. 이런 구간까지 간다 하더라도 수익률적 측면에서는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수상으로 상승률이 한 10% 정도 남았는데 이런 과정에서 언제든지 이제 고점이 더 넘어갈 수도 있고 못 미칠 수도 있습니다만 아마 못 미쳐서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시점부터는 추가적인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이제는 기대 수익보다는 그동안과는 다르게 점차적으로 리스크가 커지는 구간으로 진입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승을 할 때마다 주변 종목들은 매도를 해서 핵심 종목으로 남겨두고 핵심 종목은 보유를 하되 주변 종목들은 정리를 하면서 일부는 현금화하는 것들도 필요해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잘 수립을 해야 되는데 이와 함께 이제 이 급등한 종목들도 충격을 시장이 흔들리면 충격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실시간 타점을 잘 잡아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010-8329-9609로 이 SOS랩이라고 종목명을 주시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 급소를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지금 시초가방에서 해드리겠던 것처럼 정확하게 이렇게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나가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해서 수익들을 좀 크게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김싸부가 본격적으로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무료입니다. 무료 프로젝트인데 어떤 거냐면 1억 만들기. 많이 들어보셨죠? 1억 만들기. 그런데 어떻게 100만 원 가지고입니다. 이게 100배를 벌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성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불가능하지 않겠는가라고 예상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맞습니다. 100배라는 게 이들 장난이 아니죠. 지난해 3300% 수익 올렸더라도 이게 33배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좀 아쉬웠던 게 왜 이때 복리 투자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 때문에 11월 달부터 프로젝트 일단 안내를 드렸고 그래서 지금 진행을 1월 달부터 하고 있는데요. 성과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참여하시는 분들 아주 해피한데 이 100배를 불린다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만 하면 됩니다. 그때 100만 원 가지고 복리로 도전을 하고 있어요. 1억 만들기를. 일단 지금까지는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복리 투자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복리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주 극소수일 거예요. 왜냐? 이게 생리를 잘 알아야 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일단 무엇보다도 불확실성이 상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불확실성 때문에 일반적인 복리에서는 없는 확률적인 것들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확률 때문에 횟수를 거듭할 때마다 성공 확률은 떨어진다. 반면에 성공을 하면은 이 규모는 기하급수로 불어난다. 그래서 이 교차점을 잘 찾아내야 되는데요. 김싸부가 시뮬레이션도 많이 돌려보고 직접 트레이딩도 하고 또 이런 그 계산을 해보면서 이런 타점을 잡아낼 때 김싸부에게 좀 맞는 겁니다. 개인별로 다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월간 기준입니다. 일단 기준이 월 50% 수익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10% 이상씩 매일 종목별로 10% 이상씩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죠. 지난주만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그 주간 수익률이 80% 정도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월 수익률 50% 이렇게 크게 낮춘 것은 왜 그랬냐면은 불확실성이 상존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시장이 언제 나빠질지도 모르고. 그래서 이 불찰을 좀 없애기 위해서, 확실하게 만들어내기 위해서죠. 그렇다고 해서 100%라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만 시장에서 100% 가까워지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안전하게 도달을 목표를 하자. 그래서 월 50%로 일단 크게 낮췄는데요. 이게 이제 성공률에 비해서 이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수익에 대한 가성비가 좋은 게 12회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달성이 되지 않겠느냐, 이제 가능성을 따져봐야 되겠죠.
일반인들은 월 50%면 상당히 높은 수치예요. 그러니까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일반인들 중에서도 잘하는 고수들의 경우에는 50%가 아니라 100%, 200%, 300% 이상도 수익을 올리는 분들도 있어요. 초고수들의 경우는 그 이상의 경지까지 올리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면 전문가들은 어떨까요? 전문가라고 해서 모두 달성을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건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근데 검증이 된 전문가들도 실력이 있고 연륜이 있는 전문가들은 이런 정도 달성이 가능합니다. 김사부는 지난해 최대 수익률이 210%였어요. 월간으로. 그러니까 이 연간 수익률이 300% 이상이 나왔었죠. 그런데 일단 이게 이제 어렵지만 불가능한 목표는 아니고 이걸 12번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확률이 나오는 거죠. 12번을 다 무사히 넘기느냐, 중간에 한번 좀 어그러지느냐 이런 건데, 그래서 이 50%를 크게 낮춘 겁니다. 김사부가 어떻게든 달성을 시키기 위해서. 그러면 어렵지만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얻어질까요? 김사부 계산을 다 해봤습니다. 일단 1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한다 그랬죠. 그래서 50% 수익이면 첫 달에 50만 원 수익이 발생을 해요. 원금까지 150만 원 되는 거죠. 6개월 되는 1,100만 원 불어나요. 12개월 되에는 무려, 놀라지 마세요. 1억 3천만 원이라는 거액이 경찰이 계좌에 꽂히게 됩니다. 엄청나잖아요. 130배가 되는 불어나는 거잖아요. 130배가. 엄청난 금액이 불어나는 거예요. 100배가 아니라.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월 50% 수익을 12번을 달성을 한 거예요. 6개월째는 성공률이 90%가 나오지만 12개월째는 성공률이 74%로 뚝 떨어지는 걸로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옵니다. 그런데 금액이 엄청나게 불어나잖아요. 당연히 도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불어나는 것들이 마법과 같은 일이기 때문에 아인슈타인마저도 세계 8대 불가사의가 바로 복리다라고 언급을 했다라는 일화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복리 투자가 아주 중요한데 이런 마법을 지난해 못 부려봤기 때문에 올해는 좀 현실로 만들어 보자는 거죠. 그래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010-8329-9609로 문자로 1억 만들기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노후자금 운영하는 분들 뭐 좋은 찬스가 되겠고, 또 종잣돈 1억 만들기 이번에 아주 좋은 찬스가 되죠. 그래서 김사부가 올해 이 프로젝트 진행을 하기 위해서 참 노력을 하고 있는데 1분기 목표는 이미 1월 달이죠. 1월 달 목표는 이미 지난주에 다 달성을 했어요. 추가적으로 이제 그 금액들을 더 불려나가기 위해서 노력들 하고 있는 중인데요. 스타트 아주 순조롭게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12개월째 되면 졸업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분들이라면은 지금 바로 1억 만들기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고, 올 한 해도 주식 투자는 항상 김사부 함께 하시면 성공 투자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